알피토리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알피토리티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원더인데요. 저는 유현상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현성 엄마입니다.
네, 오늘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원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It's me Mario.
자, let's go. 자, 현성아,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요?
예, 오늘은 이쪽으로 갈 건데, 예, 요거 한숨 돌리기 좀 해요.
네, 한숨 돌리기, 달려라, 타이머 스위치.
예, 예, 한숨 좀 돌려요. <laughs>
오, 이거 시간 제한이 있는 건 같은데요?
예,
어, 이거 블, 블록이, 블록이 사라질 것 같아요.
예, 맞, 맞는데요? 요, 요 시간 다 되면, 어,
아, 시간 안에, 시간, 시간 안에 이거 다시 타이머를 켜야 되는 거군요.
예.
흐, 오, 까오. 자, 이거 복귀 점프. 아, 자, 복귀 점프입니다. 오, 다, 타이머, 타이머.
오케이, 타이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쭉쭉 가자.
요, 이럴 때가
쭉쭉, 쭉쭉. 자, 흐. 아, 복귀 점프도 좋다. 복귀 점프. 자, 타이머 한번 켜고 가자. 타이머 켜고. 자, 가자. 타이머 켜고. 오케이. 자, 원더시드.
타이머, 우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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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갇혔어!
어, 갇혔어, 갇혔어.
타이머 좀 키고, 이렇게 쉽게 줄 리 없지.
자, 쉽게 줄 리 없지. 자, 가자. 원더시드 획득 성공!
후! 성공.
자, 한숨 돌렸나요, 현성아?
예.
네, 성공했습니다. 한숨 돌리기. 자, 이제 가볼까요? 마지막 시련. 폭주하는 대시레일.
근데 저 양숨 돌렸어요.
네, here we go.
이, 예리고.
자, B 버튼으로, 아, 떨어지고 싶을 때는 B를 한 번 더 누르면 되는 거군요. 자, 이게 마지막 시련입니다. 네. 자, 숨겨진 진짜 고래 도달하시면 합격! 자, 합격해보자, 우리. 각오를 다지고 도전해주세요. 그런 이만 뿅. 자, 뿅. 자, 출발. 자, 이거 레일이 있는 거 보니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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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마리오한테, 자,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호야! 호야! 자, 호, 자, 점프! 자, 점프! 한 번 더 누르면 내려가고, 또 점프!
동, 동전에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아, 동전에 욕심 부리면 안 된다! 와, 원더플라워.
원더, 예.
후, 잘했어요. 어, 호핑이 됐네요, 호핑.
예.
자, 호핑이 됐습니다. 자, 호핑!
호피!
어! 아, 저 동전 못 먹었다.
호핑! 그냥 포기해!
그냥 포기해.
그냥 포기!
그냥 포기해.
포기! 포기!
그냥 포기해.
포기!
포기해. 자, 자, 가자.
와, 포기!
호핑. 자, 또 호핑.
포기!
오, 잘하는데? 자, 자, 우리는 원더시드를 찾으면 됩니다.
포기!
우, 폭죽 터지는 거 보니까. 자, 원더시드 획득. 후, 아, 힘들었다. 자, 후후. 자, 아, 이거 너무 빨라서 못 쫓아가겠네.
우와!
자, 원더풀. 잘했습니다. 자, 포플린 사부가 그랜드 시드를 줄까요? 어, 정상 시련이 끝났대요. 아, 야호! 그럼 이제 와, 꽃이 피었어요.
오로로.
어? 그랜드 시드를
아직 시련은 끝나지 않았어요.
와, 그랜드 시드를 얻었습니다. 야호! 신난다.
근데 그거 아세요?
자, 그랜드 시드 획득.
그냥, 그냥, 그냥 스포되니까 안 알려드릴게요.
네. 자, 그랜드 시드의 힘.
띠디띠디
띠디띠디. 자, 구름뻐끔아 사라져라.
삐삐디디삐
사라져라. 구름뻐끔아 사라져라. 와, 사라진다. 자, 그 방해꾼 벌레 녀석 같으니 잘도 이 몸에 귀여운 구름뻐끔을 빨아들였겠다.
수레거차장인거 응, 안 귀여워.
자, 우쭐하지 마라. 똑똑히 들으라고. 자, 으하하하하. 어이구, 왜 털고 있어. 자,
재채기 나려는 거 아니에요?
재채기 나려는 건 아니에요? 자, 와, 쿠파, 성쿠파 화났나 보다. 거대한 원더를 일으킬 준비는. 헉, 거대한 원더를 일으킨다고? 자, 이 몸의 포로가 될 것이다.
응, 아니, 아니, 응, 아니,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호!
으하하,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완성을 기대하고 있어라.
응, 아니, 아니야, 호!
그하하하하. 어, 이제 보라색으로 바뀌었네. 자, 황금폭포로 다시 왔어요. 자, 사부님, 다시 찾아오실 줄은 몰랐네요. 아, 이, 아직 시련이 부족하다 시-, 얘기하고 싶으신 건가요?
어!
자, 시련을 더, 어, 비밀의 길을 열어드리지요. 그럼 이만 뿅. 아, 비밀의 길이라고요?
또 사라졌네. 어디로 갈까?
자, 어디로 간 걸까? 자, 스페셜 스테이지로 왔어요. 황금폭포 스페셜.
별이 다섯 개!
쏟아지는 대굴대굴 바위. 자, 어, 얼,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가볼까요?
예, 이게 많이 어려워서 요시가 필요해요. 예?
잠깐만요. 어, 가만히 있어봐요.
네. 네. 자.
태워주세요.
네. 뭐, 뭐 하라고요?
태워, 어, 달라고요.
아, 태워달라고요?
예.
네. 어이쿠.
이러니까, 이러니까 내가 태워달라.
아하. 자, 제, 제, 제 등에 타세요. 자.
이러니까 내가.
자, 우와, 우와. 뭐가 막 대굴대굴 바위가 막 쏟아지네. 자, 얼른 피해, 요시야! 뭐하니? 자.
야, 김요시 뭐하냐?
아이쿠, 요시, 요시.
야, 김요시 뭐해?
자, 오. 자, 타세요, 타세요.
김요시 뭐해?
자, 으아, 으아.
야, 김, 야, 김요시 뭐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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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요.
이것도, 이것도 무슨 김수한무의, 이 김수한무의 작전인가요?
힘, 아무, 거북이야, 두루미, 삼천 감자 동바스, 치치카포, 살살청,
우와, 와, 와, 와. 자, 이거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어, 원더플라워, 원더플라워.
살살텐타, 워리, 워리, 세우리까.
자, 원더플라워. 자, 가자. 어, 코끼리.
힘, 아무, 거북이야, 두루미, 삼천 감자 동바스, 치카포, 살살, 사버리, 워리, 세우리까.
자. 아, 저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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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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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빨리 이거 좀 깨줘. 빨리. 우와.
어, 힘, 아무, 야두루미!
자, 오, 동전 많이 주네요. 자.
이제야 좀 어, 마리오가 재미있네. 하도 유시해, 하도 유시했더니 뭔가 좀 재미가 없네.
와, 진짜 어렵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없었는데.
자, 어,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엄마 이젠 유시가 재미있어요?
어, 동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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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전.
동전, 동전, 오, 오, 오.
우와. 동전 먹었어, 동전 먹었어.
나 방금 왜 빠르게 갔냐?
자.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근데. 피하기가 힘드네. 아, 여기 잠깐만 쉬었다 가자.
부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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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줘.
오, 어, 동전, 동전, 동전.
야, 부셔줘라, 김수한무들아.
자, 이거 좀 부셔줘. 아, 여기 밑에 숨어 있으면 되겠다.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숨으면, 여기 숨으면 되겠다. 여기 숨으면.
어차피 적응 표지고 잘 쓰리예요.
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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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빨리 이 부셔줘, 부셔줘.
이거 좀 깨줘. 김수한무.
야, 이, 야, 이놈들아!
어우!
야, 이놈들아, 빨리 부셔줘.
자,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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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셔줘.
야, 빨리 부셔주라니까.
우와, 됐다, 됐다, 됐다.
부셔, 부셔주라 해가지고 빨리 부셔줬다.
자, 와, 동전 먹었고요.
오, 와, 잠깐, 여기, 아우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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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이, 아우.
야, 이건 요시 없으면 안 되겠다, 이거는. 야, 이거.
근데 전 할 맛이 나요, 뭔가.
아, 그래요?
뭔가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요?
예.
네.
하도 유시만 했더니 재미가 없어요.
아, 여기도 동전 있네. 아, 그래요?
예. 하도 유시만 했더니 재미가 없, 없었는데, 마리, 갑자기 마리오로 하니까 재미있었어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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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이, 이거, 야. 야, 이거 너무 빠른데, 이거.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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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호이.
자.
여, 여기 숨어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점프 오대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 오, 동전 다 먹고. 자, 어, 그랜, 원더시드, 원더시드.
으아!
으악! 자, 어, 이거 동전 다 먹은 걸로 나오네요. 자, 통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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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으아! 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요시, 요시, 요시.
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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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아. 자, 다시 나와요, 그래도. 자, 타세요. 자, 오케이.
와이, 잠깐만, 요건 내가 잘하는데.
자. 네. 자, 해보세요, 그러면 마리오.
제가 클래스 보여드릴게요. 유성 클래스.
네. 자, 아이고.
어우, 아, 너무 일찍 됐다.
자, 맞춰서. 됐다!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튕겨서.
와!
이게 바로 유성 클래스.
잘했습니다.
이건 누가 따라해도 못하겠다.
와! 난이도 별 다섯 개였어요.
예.
와, 너무 어려웠어.
이건 완전 별 여섯 개인데요.
별 여섯 개예요?
예, 별 여섯 개는 무슨 색일까, 근데.
와. 자, 아, 마리오 패널이네요.
예.
헤엄치기.
저 다 뽑을래요. 제 거.
자, 파이어 마리오, 가시볼 마리오, 드릴 마리오, 아, 코끼리 마리오, 그 다음 버, 거불, 거품 마리오, 오, 호핑 마리오, 벌룬 마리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굼바 마리오.
시볼 마리오, 드릴 마리오, 코끼리 마리오, 허, 굼바! 아, 그리고 요거, 아, 제가, 제가 아래로 간다는 뜻은 요 아래로 간다는 거예요.
네, 주얼 블록이 가득한 동굴. 와, 이거 재밌겠다.
예, 재밌어요.
주얼 블록?
여기에 아까, 아까 앞부분 드릴 마리오가 있어요.
네, 드릴 마리오라고요. 아, 그렇군요.
깨줘!
자, 우리 드릴 마리오. 자, 오!
근데 요시가 못 깨는 스테이지가 있어요.
자,
요시가 못 깨는 스테이지.
요시가 못 깨는 스테이지.
예.
자, 어, 어딜까요?
어, 뜨거운 햇빛 사막에서 좀 있, 있던데.
자, 저거 얼른 아이템 먹으세요.
헛! 오케이, 드릴!
드릴!
요게 드릴 마리오예요.
아, 와.
농락할 수 있어요, 쟤. 농락.
아하.
얘 농락할 수 있어요.
아, 짜부가 안 되네요.
농락, 농락, 재미.
오, 좋다.
그리고 좋은 게, 좋은 게,
와, 드릴 마리오네, 드릴 마리오. <laughs>
얘도 농락할 수 있어요.
엉덩이 찍기 해볼까?
그리고 구조대가 될 수 있어요, 좋은 데는.
구조대가 될 수 있어요.
꽃구조대.
꽃 구조대. 아, 쟤 갇혀 있었나 보다. 아, 이제야 말할 수 있게 됐네. 어, 저기 동전 있다. 자, 얘, 이거 좀 깨줘, 블러가.
제가 깨줄게요.
아, 아, 네. 와, 마리오가 깨줬어요. 야구르지, 이 블로가.
응, 약올라, 응, 약올라, 응.
야구르지. 응, 약올라.
그리, 그리고 요시가 못 가는데요. 여기에요.
아, 여긴 못 가요, 요시가. 자, 와.
약오르지, 약오르지, 메롱, 약오르.
나도 가고 싶다.
그러면은, 피, 그러면은 아이템 먹을 수 있는, 은, 한, 캐릭.
다른, 다른 캐릭터로 와야 되는데.
어이!
에이!
근데 엄마, 아, 요시가 좋아해.
<laughs> 으악, 떨어졌어. 아, 드릴 마리오 변신.
자, 어, 이 꽃도 구해주자.
꽃아 내가
아하, 이제 말할 수 있게 됐네. 꽃이.
아.
구해줘서 고마워.
와우.
와우. 와우. 벽차기.
제 아까 클래스 봤죠?
네. 오호. 와우.
아, 실수, 실수.
어우.
실수로 아래로 했.
오, 오, 오.
네! 실수, 실수.
<laughs>
왕관 주세요.
싫어요.
아니야!
<laughs>
강제로 죽어버릴 거야!
자, 왕관 줄게요.
예?
자. 자, 그 다음에 저 밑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아, 그러려면.
자, 오, 드릴 마리오. 오케이. 들어가 보자. 아, 요시가 못 가는 데가 있네요.
예.
우와, 저기 목숨, 저거, 저거 목숨도 있다. 자, 드릴 마리오 부탁해요. 이거 안 깨지네. 근데 너무 낮아서 엉덩이 찍기가, 저것도 깨보자.
아, 이거는 이렇게, 어?
어, 됐다. 오호!
다 깼다!
와, 다 깼다. 다 깼다.
근데 뭐 주는 건 없나요?
근데 아무것도 안 준다.
응.
자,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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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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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빨리.
잠깐, 이거 깨, 이거 깨. 자, 드릴, 드릴, 드릴. 자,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자, 어, 밑으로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면, 꿀.
오케이. 어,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왠지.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자, 이거 짜부되면 안 됩니다. 짜부되면. 자, 빨리 깨. 빨리 깨, 마리오. 오케이.
오케이!
야.
간식.
자, 가서, 와, 동전 획득.
근데, 근데 드릴 없을 때는 막 이렇게 해갔어요. 엄마.
자, 깨주세요. 자, 오케이.
이건 이렇게 가는 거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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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우와, 우와, 우와.
야! 왕관! 왕관! 왕관!
자, 이거 짜부된다, 짜부된다.
왕관! 잠깐.
자, 가자.
코도 짜고 됐어요?
네.
머리도 짜고, 이건 이렇게 하는,
자, 어, 쟤 떨어진다. 오케이.
따봉!
자, 해뜨거 사막.
저희 사막에 가서 인사해요.
자, 길이 열렸어요. 네, 좋아요.
사막에,
사막으로 가서 인사할게요.
예?
오! 쿠파 주니어다. 자, 해뜨거 사막에 있으면 목마르니까 물은 내가 다 차지할 거야. 아, 물을 다 차지해버렸나봐요. 어허,
아니, 아, 예전엔 얼음이었지, 얼음.
와, 무슨 성을 지어놨어. 해뜨거 사막.
무슨, 근데 저 블록들은 어떻게 했지?
자, 아, 하얀 모래가 특징이라 흰모래 사막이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랜드 시드가 있을 거예요.
야, 우리 이 인사해야 해.
어, 우리 인사해야 해, 플로리아 왕자님. 자, 현성아, 오늘 엄마와 함께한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원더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네, 저희는 다음에 해뜨거 사막에서, 네, 해뜨거 사막에서 다시 만나요.
어지러워요. 예.
자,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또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원더 영상을 만들어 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찡긋.
친구들, 안녕.
찡긋. <laughs>